그리고 오늘은 게스트 멤버 라온이가 있어요. 그리고 안녕하세요. 오늘 또 주원이랑 놀자. 오늘은 게스트 멤버 라온이도 있어요. 오늘은 이거입니다. 이거를 해볼 건데요. 이건 바로 스컴 템플 메가 플레이 세트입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설명서를 잘 보면서 합시다. 뭐 이렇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뒤에도 있고요. 설명서 이렇게 깔아놓고 이거를 열 수가 없어요. 여기 이런 게 있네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 꽂아서 열었어요. 열었어요. 우와! 우와. 이거를 열었습니다. 여기 딱 고정 뒤에 할 수 있는 장치가 있어요. 이것도 열 수 있네요. 우와! 이것도 이렇게 계단처럼 막 있네. 일단 첫 번째는 여기 뭐가 있대요. 아, 어? 이게 빠져요. 열쇠인가 봐요. 여기 밑에 열쇠 표시 보이시죠? 여기 열쇠. 열쇠 한 개, 획득! 그럼 열쇠들은 다 여기에 냅두겠습니다. 설명지 앞에 딱 이렇게. 이거 움직여. 오! 오! 캐릭터! 캐릭터 한 명 있어요. 그럼 캐릭터를 여기 냅두겠습니다.
캐릭터 한 명 더 있어요.
이 B-는, 오! 이게 필요하네요. 아, 여기 어떤 틈이 있거든요. 이 틈으로 넣는 거나 봐요. 한번 넣어볼게요. 아, 여기 막 움직여. 오, 열린다, 이거! 이게, 아, 이거 조금만 더 열어볼게요. 오, 열렸어. 이 안에 뭐가 있는데, 오! 베놈이 있어요. 와, 베놈. 오, 열쇠도 있네? 열쇠도 있어. 열쇠 2? 그럼 열쇠 2개, 캐릭터 2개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이디어를 내봤는데, 이 안에 이런 걸 넣어보자. 와, good idea.
일단 그리고 세븐에 갑니다.
7.
아, 일단 계단을 이걸 내리네요. 계단 내리고 그 다음 큰 바위가 있대요. C 큰 바위 트릭. 아, 제가 역할극 한번 해보겠습니다. 룰루랄랄라 룰루랄랄라. 네, 이쪽으로 가서 이게 뭐지? 오오오! 어? 이게 왜 안 떨어지지? 이거를 부딪히게 해봐야겠다. 이거를 열어가지고. 왜 안 돌아? 어! 일단! 갑자기 변기문을 열었더니 박쥐 한 명이네요. 박쥐 한 명. 박쥐.
자자, 친구들.
네. 그리고 이 변기통 뚜껑. 어! 방금 뭐 소리 들었어요? 변기 뚜. 이제 소리가 안 나네. 아, 이거 다시 꺼내 보니까 이거 아니네요. 됐다. 공 한 명이랑 공 한 개가 있고. 한번 열어볼게요. 아, 아까 이게 안 열리네. 여기 한 개 있어요. 이게 열쇠 구멍 같아요. 열쇠 구멍. 열쇠 구멍에 이 아까 두 번째 열쇠를 꽂아서 열어볼게요. 두 번째 열쇠를 꽂아서. 오! 오! 열쇠 두 개, 세 번째 열쇠랑 캐릭터가 한 개 나오네요. 어머머. 네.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캐릭터 4개, 열쇠 3개. 이 설명서에 나오는데요. 이만큼 있었습니다. 근데 D블록이 한 개 더 있네요. treasure를 찾아라 라고 적혀 있습니다. 일단 칼국 한 개 더 하죠. 룰랄랄라. 쭉. 그리고 이게 여기 열쇠 위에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위에 열쇠 홈이 한 개 있어요. 제가 열쇠를 풀어볼게요. 이거 열쇠를 뭐 있으면 알려주세요. 아, 이거 첫 번째 열쇠, 세 번째 열쇠로 해야 해요. 오, 크리스탈! 크리스탈이! 큰일 났어요! 크리스탈이 떨어져요!
이거 열어. 이거 뭐야? 열렸어. 여기 있어요. 와, 이거 크리스탈 진짜 이거 에메랄드 같아요. 그리고 아까 받았던 크리스탈로 여기 뭐가 있대요. 이거 막 누르면 된다는데 제가 한번 크리스탈로 눌러볼게요.
주영아, 너 골드 나오게 해야지. 너가 지금 계속 눌러도
여기다 넣어볼게요. 뭐 나왔죠? 이게 있어요. 여기에 떠볼게요. 이거 진짜 골드 같아요. 와우. 진짜 자세히 보세요. 골드 같습니다. 오케이. 이거 골드랑, 잠깐만요. 열쇠 2개, 열쇠 3개? 에메랄드? 그리고 마지막 블럭. 합성기. 이거 휘파람 보기 딱 좋을 것 같아. 아, 안 불려져. 불려진다. 이거를 미사일 장착이 돼요. 여기 미사일 이거 딱 끼우는 거다. 아, 여기 이런 식으로다가 이런 식으로 날아가는 것 같습니다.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옆 화면. 오, 날아갔어요. 네, 이제 미사일을 여기 장치합니다. 이번에 좀 어렵습니다. 이 친구가 여기서 다이빙해서 이거 딱 피하고 딱 갔습니다. 이게 납치대가 있어요. 딱 피하고 딱 여기 들어갈 거예요. 미사일도 피하고 가본다. 딱 피하고 피했어요. 그리고 미사일! 미사일! 아, 첫 번째 시도 실패. 두 번째 시도 갑니다.
두 번째 시도는 조금 더 잘할 수 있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거 두 번째 시도 이거 피하고 미사일 슛! 아, 맞았어요! 마지막 세 번째 시도! 딴딴. 세 번째는 성공하겠죠? 나 점프! 이거 피하고 그리고 미사일 피하고 아! 들어왔어요! 쏘! 그래서 이거를 떨어져야 하는데 요 어떻게 있어요? 오! 여기 떨어졌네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와주라 이 뭐였더라? 이 스컬 템플 메가 플레이 세트 해봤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